안녕하세요. 한자 이야기를 연구, 교육, 전시하는 한자 큐레이터 박연주입니다. 오늘은 책 달빛서당 사자소학의 열 번째 씨앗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문장은요. 용모단정 의관정제. 용모는 단정하게 하고 의관은 바르고 가지런하게 하라입니다. 이 문장에 쓰인 한자는요. 얼굴용, 모양모, 바를단, 바를정, 옷의, 각관, 가지런할 정, 가지런할 제입니다. 학교 다닐 때 교실 거울에 적혀있던 용모단정이라는 말을 기억하시나요? 이 용모단정도 사자소학에 나오는 말입니다. 용모는 사람 얼굴의 모양을 뜻하고 단정은 품행이 단정하다 할 때 쓰이는 말입니다. 단과 정 모두 바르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용모단정, 의관정제는 앞에서 나왔던 행필, 정직, 언즉, 신실과 이어지는 문장입니다. 행동, 말, 얼굴, 옷이 중요한 순서로 나와 있으며 모두 겉으로 드러난다는 공통점이 있네요. 용모단정은 세수를 잘하는 것부터 시작이에요. 세수, 양치, 머리 감기를 잘하는 것이 용모를 단정히 하는 거예요. 의관정제는 옷을 너무 화려하게 입지 않는 거예요. 화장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단정할 수 있어요. 저는 용모를 단정히 하는 방법으로 화장품이나 피부 시술 등을 떠올렸는데 어린이들이 들려주는 이야기에서 기본의 중요함을 새삼 느꼈습니다. 이제 아침부터 아이에게 세수하자, 양치하자, 머리 빗자 등의 말을 길게 늘여놓는 대신 용모단정하자라고 말하며 사자소학 문장을 복습하겠다는 어른들의 이야기도 있었습니다.